넘버원 블록체인 퀴즈쇼 에어드랍 라이브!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의 airdrop 라이브를 책임질 소연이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알차고 다양한 퀴즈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일 airdrop은요, 바로 VELIC입니다. VELIC은 금융 플랫폼입니다. VELIC은 암호화폐 안전금고, 거래소, 대출, 투자 및 암호화폐 자산관리에 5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서비스는 안전금고 서비스였습니다. VELIC은 secret sharding 프로토콜을 개발하여 자체 보유한 private key를 안전하게 보관할 뿐만 아니라 회원들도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정보 분산 서비스인 vault를 제공합니다. 암호화폐 지갑을 이용할 때 private key의 보관이 항상 염려되었는데 훨씬 편리하게 지갑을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저랑 같이 VELIC 관련 문제 푸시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주세요. VELIC은 거래소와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하나의 계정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플랫폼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Total Crypto Finance Platform, Exchange Platform, Digital Asset Platform. 네, 이번 문제 VELIC의 서비스 플랫폼을 묻는 문제였는데요. 다들 맞추셨나요? 제가 처음 드리는 퀴즈라 다들 맞추셨으면 좋겠는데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 Total Crypto Finance Platform입니다. VELIC은 거래 서비스뿐만 아니라 안전금고, 대출 및 자산관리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융 서비스를 하나의 계정으로 영위할 수 있다는 솔루션을 제시했다는 점이 눈에 띄는 점이지 않나 싶네요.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문제 주세요. VELIC은 vault, exchange, loan, investment 그리고 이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Crypto asset, Cryptopia, Cryptic Code. 이번 문제 다들 맞추셨나요? 과연 정답 뭘까요? Crypto asset, Cryptopia, Cryptic Code. 이 중에 정답 있겠죠? 정답은? 네, crypto asset입니다. VELIC은 암호화폐 안전금고, 거래소, 대출 및 암호화폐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보다 더 나은 보안과 편의성을 제공해 기관 투자자가 디지털 자산을 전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벌써 제가 준비한 모든 문제가 다 끝났네요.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첫 시간이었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첫 시간이라 떨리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한 시간이었는데 내일도 여러분들을 위해 airdrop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내일 꼭 뵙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까지 안녕!